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지식을 전해드리는 지식횡단입니다. 진짜 짜증나는 소식 들고 왔는데요. SEC가 XRP와 도지코인 ETF 결정을 또 연기했습니다. 여러분, 속 터지시죠? 근데 이 연기 뒤에 숨은 이유가 뭔지 아시나요? 세력들이 아직 코인을 충분히 매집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이 상황의 내막과 도지코인의 폭등 타이밍, 목표 가격까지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구독자분들께 드릴 선물도 준비했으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SEC가 XRP와 도지코인 ETF 승인을 또 미뤘습니다. 그런데 on-chain 데이터를 보면 왜 그런지 감이 오는데요. 어제 하루 동안 무려 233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32조 원의 거래량이 시장에 유입됐습니다. 이게 뭘 뜻할까요? 세력들이 미친 듯이 코인을 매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엄청난 물량을 싹쓸이 하듯 사들이고 있죠. 사실 이건 나쁜 소식이 아닌데요. 오히려 기회이죠. 매집 압력이 쌓일수록 폭등할 때 고점이 훨씬 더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폭발적인 상승 에너지가 쌓여가는 거죠. ETF 승인은 시간적인 문제일 뿐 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 현재 상황부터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원화로 1억 5천만 원, 10만 달러를 돌파하며 의미 있는 가격대에서 횡보 중입니다. 횡보는 단순히 주춤하는 게 아닌데요. 이건 강한 상승 의지를 보여주고 있는 거죠. 안정적인 지표와 함께 건강한 강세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잠시 조정을 받더라도 알트코인 시장은 오히려 대폭등, alt 시즌이 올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도지코인은 특히 세력들의 매집과 시장의 뜨거운 분위기 덕에 폭등 준비를 단단히 하고 있죠. 더 큰 호재도 있습니다. 미국에서 스테이블 코인 법안이 사실상 통과됐는데요. 트럼프 정부는 달러 패권을 유지하기 위해 스테이블 코인을 제도권으로 끌어들이며 시장 장악에 나섰습니다. 트럼프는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 달러를 세계 기축통화로 유지하겠다고 공언했는데요. 이게 한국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한국은 미국의 금융 흐름을 따라갈 수밖에 없죠. 이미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글로벌 기업과 국내 기업들도 비트코인 매집에 뛰어들었습니다. 국내 기업들이 비트코인을 사들이기 시작했다는 건 개인 투자자들에게 엄청난 호재입니다. 왜냐하면 큰 손들이 매집을 한다는 건 상승장이 코앞에 왔다는 신호니까요. 알트코인의 대장격인 도지코인이 이 흐름에서 폭발적인 기회를 잡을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도지코인은 지금 완벽한 폭등 조건을 갖췄는데요. 세력들의 대규모 매집, 강세 지표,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성장, 그리고 ETF 승인 기대감까지 서사가 완벽하죠. ETF 연기는 오히려 더 큰 상승을 위한 준비 과정일 뿐이라고 생각합니다. 연말쯤 ETF 승인 소식이 터지면 도지코인 가격은 지금과는 비교도 안 되는 수준으로 치솟을 가능성이 아주 큽니다. 시장 전문가들도 도지코인이 단기적으로 2배에서 3배, 중장기적으로는 10배 이상 뛸 가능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평소보다 더 집중해서 투자 타이밍을 잡아야 할 때인데요.
큰 손들이 물량을 싹쓸이하는 순간 우리도 놓치지 말고 준비해야 합니다. 25년 코인 시장에서 트럼프의 영향력은 어마어마하죠. 하지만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또 다른 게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중국이죠. 미국을 견제할 수 있는 유일한 나라인 중국은 경제, 기술, 심지어 코인 시장에서도 막강한 파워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근데 중국 암호화폐 거래가 불법인 거 다들 아시죠? 국가 차원에서 코인 거래가 금지된 나라입니다. 그럼 중국은 코인 시장에 별 영향이 없는 걸까요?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중국의 장외거래 OTC 시장은 세계 어느 나라보다 강력하고 어쩌면 미국보다 코인 시장에 더 큰 영향을 미칠지도 모릅니다. 왜냐? 미국 투자자들은 비트코인, 이더리움 같은 메이저 코인에 집중하지만 중국 투자자들은 암호화폐가 금지된 환경 덕에 장외 거래로 몰려갑니다. 그리고 이 장외 시장에서 주로 거래가 되는 건 메이저 코인이 아닌 알트코인, 특히 덩치가 작은 밈코인들인데요. 중국 투자자들은 이런 코인들을 엄청나게 좋아하죠. 이 장외 시장은 불법 외환거래, 자금 세탁, 심지어 러시아와의 거래까지 포함해서 규모가 어마어마한데요. 분기당 90조 원이 넘는 돈이 오간다고 합니다. 이 정도면 중국이 코인 시장에서 얼마나 큰 영향력을 발휘하는지 감이 오실까요? 제가 우여곡절 끝에 중국 장외시장 브로커들이 모인 텔레그램 방에 들어가서 입수한 정보를 저희 구독자님들께 함께 공유하려고 하는데요. 5월 자료를 보니 이들이 공유하는 매수 매도 신호가 시장을 좌지우지하고 있더라고요. 도지코인 또한 이 중 하나였습니다. 이 텔레그램 방에선 코인별 매수 날짜와 매도 타이밍을 공유하며 초록색은 매수, 빨간색은 매도 신호로 이렇게 표시하더라고요. 이 신호만 따라가면 20에서 50% 수익을 쉽게 낼 수 있는 구조였습니다. 왜냐? 중국 장외 시장의 자금 규모가 몇 조 원 단위를 넘나들기 때문이죠. 개인 투자자들이 이 정보를 모르면 당연히 뒤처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텔레그램 방에서 나오는 매수 매도 날짜와 세력들의 매집 신호, 그리고 여러 알트코인들의 호재까지 공신력 있는 정보, 뉴스로 접하기 힘든 정보들을 누구보다 빠르게 얻어가실 수 있을 거라 자부합니다. 010-9627-3205번호로 문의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바로 중국 장외시장 브로커들이 함께 속해 있는 소통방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인파는 능동적으로 정보를 수집하고 대비하는 사람만이 수익을 낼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저와 함께 정보 공유방 통해서 효율적으로 시간 관리하시면서 매수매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앞으로 나타날 대형 호재 또한 이 정보방에서 가장 빠르게 받아가 보실 수 있는데요.
저도 얼마 전 공유방에서 도지의 추가 폭등을 준비하는 시기를 입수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참여하시면 곧 터질 호재를 한 발 미리 알고 다음 스텝을 준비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혼자서는 알기도 하기도 힘들었던 부분들 함께 하실 수 있으시니 010-9627-3205번호로 문의라고 문자 보내주시거나 아래 하단 더보기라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문자가 전송돼 정보방 입장하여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모두 무료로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결론적으로 SEC ETF 연기는 세력들의 마지막 매집 기회일 뿐입니다. 도지코인은 시장의 뜨거운 분위기와 스테이블 코인 호재, ETF 기대감으로 폭등 준비를 마쳤습니다. 비트코인이 10만 달러를 돌파하고 기업들이 코인 매집에 나선 지금 알트코인 대폭등의 문이 활짝 열리고 있습니다. 극비 정보로 여러분이 현명한 투자 결정을 내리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도지코인에 대한 홀더분들의 생각과 관점은 어떠신가요? 댓글을 통해 관점 한 번씩 공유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